네, 오늘은 매직에덴 보도록 합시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매직에덴이 지금 여기 좀 중요한 반응 나오고 있어서 그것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금 하락각은 끝났죠. 이미 끝났어요. 매직에덴. 요렇게 하락 추세를 타고 있었는데 요 추세 돌파를 만들어내면서 이 하락각은 이제 끝이 났고, 이 하락각이, 하락각이 끝이 난 상황에서 그 다음 자리 이제 뭐다? 횡보 자리로 넘어가는 그림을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횡보 자리는 준비를 하면서 힘싸움을 하는 자리예요. 왔다 갔다 해주면서 이제 여기는 누가 봐도 매도세가 압도하는 자리고요. 여기는 매수세와 매도세가 공존하면서 서로 힘싸움을 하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당연히 힘싸움의 결과는 위를 돌파를 하든지 아래를 이탈을 하든지 여기 두 개에서 결정이 나게 되는데, 지금 여기 위에까지 거의 다 올라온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라는 건 어차피 위로 올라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자리 돌파각을 완성시키면서 넘어갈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구나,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를 돌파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매물. 매물이 없어야 돌파를 할 거 아니에요. 항상 올라가고 싶지만 우리의, 우리를 계속해서 방해하는 건 뭐예요? 매도 물량이죠. 이 물량이 없으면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 반응을 좀 미루어 보니까 최근에 여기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 터졌었는데 이번엔 지금 다 올라왔는데 조금 더 많이 터지고 있어요. 거래량이라는 건 결국에 일 대일로 교환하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양봉이라고 매수세만 있는 거 아닙니다. 매수자가 있었으면 그 사람한테 갖다 판 매도자도 있었다라는 얘기겠죠. 애초부터 파는 사람이 없으면 사는 것도 못하기 때문에 거래는 성립할 수 없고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거래가 나왔다는 건 결국 매도 물량도 있다는 얘기인데, 거래량이 지금 조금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더 늘어나고 있다는 건 사실 여기에 매물이 아직 완벽하게 소화되지는 않았다라고 보입니다. 보통 돌파하기 전에 그래서 거래량을 좀 줄여트려 놓고 나서 돌파시키고 난 다음에 거래량을 터뜨리는 경우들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우선은 어차피 오늘 시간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가 나오고 있다라는 것은 오늘 조금 더 크게 나올 거다라는 얘기고, 여기서 그러면 매물량은 만약에 돌파가 안 나온다라 그러면 더 늘어났기 때문에 한 번에 가긴 좀 어렵고 눌러줬다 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구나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한 턴 뒤로 뺄 걸 우선은 좀 먼저 생각을 해놓고 보셔야 되겠다. 이걸 좀 기억을 하시면 좋고요. 거기다가 더해서 한 가지 더, 여기서 그럼 바로 돌파할 가능성은 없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이 가능성이 나오려면 딱 한 가지 경우의 수밖에 없습니다. 뭐가 있냐면 지금 어차피 비슷한 정도 수준이잖아요.
여기서 그냥 힘으로 강제로 열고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어차피 거래량은 이거보다 크게 나오기 시작을 했고 오늘 하루가 지나면 어차피 이거보다 크게 나옵니다. 어차피 크게 나와요, 오늘은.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크게 나올 거 그냥 애, 애매하게 악셀 밟지 말고요. 풀악셀 때려주면서 여기 물량 그냥 힘으로 잡아먹으면서 그냥 돈으로 잡아먹는 거죠. 잡아먹고 제껴버리고 보낸다라고 하면 그 경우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친 듯이 그냥 거래량을 폭발적으로 터트리면서 여기를 힘으로 그냥 넘겨가지고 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오늘 돌파가 가능하긴 하지만 높은 확률은 아니다. 왜? 투자라는 게 원래 돈 놓고 돈 먹기거든요. 내 돈을 써서 올리고 싶진 않거든, 보통. 다 마음이라는 게. 그래서 보통 잘 안 나오긴 하는데 나온다고 하면 이 경우 하나의 수가 이 가능성은 될 수 있으니까 그건 기억을 좀 해두시고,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우선 보유 안 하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이 관망하세요. 우선 관망하시고 그냥 깔쌈하게 우리 이거 버립시다. 이거 먹지 마세요. 이거 이거 머리만 아프고 아우 그냥 사람 마음 들었다 내렸다만 하지 여기 구간 그 깔끔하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여긴 버리시고요. 여기 확실히 나중에 종가로 오늘이 됐든 다음이 됐든 종가로 돌파 나오는 거 보시고 그때 공략하시는 게 나아요. 그래서 그때 공략해서 올라갈 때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 충분히 도달할 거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 삼천오백 원 잡고 분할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은 본전 스탑 걸고 흔들다가 넘어가 주면 육천 원 정도까지 끌고 가시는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이 자리 안 꺾이는 선에서만 보셔야 되고 좀 흔들고 갈 것도 감안하시고 보시다가 여기 돌파 나오면 똑같이 좀 전에 설명드린 것대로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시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나온다라 하든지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온다라고 하든지 아니면 목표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긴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어서 지금까지 얘기는 해드려도요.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